아버지로부터 대를 이어온 일편단심 트로트 사랑. 트로트에 대한 열정과 가창력으로 승부한다. 기호 오 번 고은애. 네, 기호 오 번 고은애님 또 스튜디오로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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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저희 예, 예, 마이크 대주시고 저희
네, 우리 마, 마이크를 네, 네, 네.
안녕하세요.
광고 나가는 동안 안에서 기다리시느라고 더 많이 지금 떨리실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진짜 많이 떨리네요.
네.
어, 또 어떻게 그냥 맨 처음에 달라스 트롯신 이제 지원하고 또 오늘 이렇게 오시고 어, 막상 이게 앞선 분들 막 노래 부르시고 하시니까 어떻게 더 떨리나요? 아니면은 이게 조금 이제 어, 조금 차, 가라 더, 아, 더 떨려.
더 떨려요.
아, 더 떨리시면 안 되는데.
약간 표정이 진호 씨 말해 뭐해 더 떨려 약간 이런 표정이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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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평정심을 아까 우리 심사위원님은
네.
네.
말씀하셨는데, 네.
그냥 편안하게.
최대한 잡으려고 하는데
네. 안 되죠,
음.
<laughs> 네.
그래도. 예.
<laughs> 어, 간단하게 또 이렇게 어, 자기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쉽지 않죠. 음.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에게.
어, 저는 어, 달라스에 온 지 육 년 됐고요.
음.
어, 어, 캐롤톤에 사는 아이 넷 엄마
음.
<gasps>
와.
고은혜라고 합니다.
<laughs>
우와, 다둥이 어머님이셨어요.
어머야.
아, 그러시구나.
지금 채팅방에 이십 대냐고 막 올라오고 있는데.
어,
와.
와.
진짜 고우시다, 미안, 어, 미인이다, 이십 대인가요 하셨는데 아이가 넷이라고.
오.
제가 근데 그 지원하실 때는
와.
네.
사실은 아이가 다섯이라고 하셨어요.
아, 큰아들까지 남편.
<laughs> 그렇죠.
<laughs> 네, 남편까지.
빼면 안 되죠. 아.
네, 자.
제일 아기 같은 큰아들.
아, 네, 우리 마이크를 조금 더 가까이
<laughs>
아, 네.
대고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저희 이렇게 동영상 처음에 접수하실 때 사연 같이 보내주셨는데 사연에 아버님에 대한 어떤 사랑이 좀 많이 묻어났어요.
아, 네.
음.
아버님이 또 트로트 사랑이 남다르셨다고요?
아버지가 지금 살아계시면 팔십, 삼십구 년생이시거든요.
어. 어,
제가 좀
어, 아까 네.
아까, 네, 네.
늦둥이라.
네.
네, 근데 그때 제 어릴 때 기억은 항상 아버지, 저는 트롯이 전부인 줄 알고 살았어요. 그러니까
어.
어.
아, 아, 이 세상에, 이 세상의 노래는 다 트롯이구나.
아버지가 항상, 네네. 그게 이제 초등학교 때까지는 그렇게 알다가 중학교 때 이제 알았지만 아버지가 항상 한 손에는 큰 카세트 오디오를
<laughs> 네.
네.
들으시고 한 손에는 제가 막내라 제 손을 붙잡고 항상 트롯을 길거리
<gasps> 음.
음.
다니시면서도 들으면서 다녔거든요.
아.
그 기억이 그냥 저는 저한테는 전부예요, 아버지.
아.
음,
어, 아,
음.
그래서
아까 그 성훈학님, 아, 아, 나이가 비슷하신 것 같으신데,
네, 그렇죠.
그러니까요.
한 살
네.
그러신 것 같아요.
차이시네. <laughs>
네, 삼십구 년생이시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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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히는 네, 그렇게 알고 있어요.
음.
어, 아니, 근데 제가 이렇게 볼 때는 어떻게 보면은 뭐, 글쎄요. 어, 세대가 제가 정확히 모르겠지만 뭐, 아이돌들 뭐 에이치오티라든지 뭐 예전에 막 그, 그렇게 좋아할 네네.
그때 저 어릴 때는 예, 다들 뭐 양수경, 막 이승철 막 이런 거 노래
예? 양수경. 아니, 아니, 아, 그래요?
어, 더 어린 거, 더 어리게 봤는데 지금 진호 씨는.
어, 그러세요? 아, 저는 되게, 네.
네.
어, 아, 그러세요.
막 핑클 좋아하고 이러실 것 같았는데 갑자기 양수경 이러니까.
<laughs>
그런 노래를 지금도 몰라요.
<laughs> 아, 그러세요.
어, 오.
네.
아니, 그런데 뭐 특별히 아버지도 그러셨지만 뭐 스스로도 되게 음, 트로트를 좋아하시고 항상 노래 부르면 트로트를 부르신다고요.
네. 제가요 진짜 좋아했는데 결혼 전까지는 즐겨 불렀는데 남편 만나고는 남편이 트롯을 인정을 안 했어요.
네네. 음. 어?
어, 왜죠?
그것도 <laughs>
어떻게 그런 노래를 부를 수 있냐고 내 나이에.
아.
그래서 저는 어릴 때부터 좋아했는데 눈치를 보고 사람들이 어린애가 무슨 그런 노래를 불러 이런
아.
음.
아.
소리에 사실 이렇게 불러보지 못하고 혼자 그냥
음.
어.
아.
몰래 몰래 이렇게 숨어서 혼자 부르거나 듣거나 항상
저런, 네.
음음.
그렇게만 해왔거든요.
아, 요즘에는 트롯이 유행을 해서 막 트롯 신동 얘들 막 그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예예.
텐데.
요즘에 그렇게 돼서 신랑도 이제 인정해주기 시작했어요.
어, 그래요.
아.
어.
아, 당신 그래서 불렀구나.
어, 네. 이제야, 어, 고은애의 트롯이 세상에 빛을 발하는구나.
<laughs>
<laughs>
음, 여기 신청도 남편이
<laughs> 어, 남편이 해주셨어요?
어, 남편이.
아.
강제로. <laughs>
오.
아.
저는 나간다는 생각, 트롯을 물론 좋아하지만 들어야지 저는 내가 나가겠다는 생각은 한 번도 안
음.
음.
해봤거든요.
네.
어.
남편이 어느 날 그냥 신청할 거야 이러는 거예요.
<laughs>
아.
어.
남편분이 뭐 이제 좀 자신이 있으신가 봐요. 우리
그랬나 봐요.
아니 인제
네.
아내가 뭐, 네.
부인을 인정한 거죠.
그러게요.
예, 인정한 거예요.
그러게요. 네.
다 그냥 지금 많이 힘든 상황이라 좀 좋은 추억거리
예.
네.
그렇죠.
지금 아니면 평생 살면서 언제 만들겠냐고 그냥
예.
음.
맞아요.
추억 하나 좋은 거 만들어 보자 그냥 <laughs> 그래서
음. 으흠.
네,
아.
나왔어요.
네.
어, 평소에도 달라스 라이프 좀 자주 들으신다고 하는데 진짠가요?
네.
요, 이, 요 시간대?
네.
오며 가며 계속 들어요.
아, 그러세요?
어.
요즘에 막 생방으로 두 분 얼굴도 너무 낯설지 않고
아, 정말요?
아, 그래요.
네, 너무 좋아해요.
네.
평소에 생각하시던 진호 씨 이미지와 어떻게 맞나요?
라디오를.
아.
<laughs> 어,
실물이 훨씬 좋으세요, 두 분 다.
아!
실물이.
아!
네, 두 분 다 정말 좋으세요.
<laughs> 아, 정말요?
아, 네,
<laughs>
네.
네. 듣고 싶었던 얘기.
바로 그거죠.
네.
<laughs>
자, 오늘 또 뭐 남편분이 신청해 주셨지만 아이들도 어, 뭐 사남매, 네, 네 명의 아이들, 네, 응원.
아이들 지금 너무 기대하고 있죠.
아, 그래요.
아.
집에서 이제 아빠랑 보고
네.
음.
있을 텐데,
아, 그래요.
음.
음, 막내는 늦둥이라 아직 지금 유치원에 가 있고요.
네. 네.
이제 첫애가 사춘기 나이거든요.
아.
열세 살.
음, 음.
그래서 그냥, 음, 아이들이 그냥 오면, 오는데, 어, 응원하더라고요. 엄마 떨지 말고 잘하라고.
어.
근데 딸이
아이고.
<laughs> 어,
자기가 더 떨린다고.
아.
어, 그래요.
<laughs>
정말요?
네.
맞아요.
아유.
우리 응원해주고 있을 가족분들에게 한마디 어떻게?
음.
아, 그럼 눈물 날 것 같아요.
아.
<laughs>
<laughs>
아니, 큰아들이 지금 사춘기에 있어요.
아유. 네.
그래서 저는 지금 코로나 때문에 또 아이들하고 있는 시간이 많아졌잖아요.
아.
음.
음.
하루 종일 같이 있다 보니까 전에는 크게 못 느꼈는데 아들 사춘기가 되게 크게 지금 와닿고 있어서 되게 힘든 상황이에요.
음, 그렇죠. 네.
큰아들하고.
음. 음.
말도 잘 안 하거든요, 지금.
아, 그랬군요.
음. 네. 그래서 아무튼 이 계기로 좋은 추억으로 큰아들이 좀 많이 예, 엄마도 이해해주고 본인 또 힘들지만 사춘기를 잘 이겨냈으면 좋겠어요.
그러게요. 네.
음.
네, 사랑이 느껴집니다.
네.
자, 오늘 어, 장윤정의 초혼 노래 준비하셨어요.
네.
네, 어떻게 준비되셨나요?
네. 네.
네. 자, 그러면은 기호 오 번 고은애님이 부르는 초혼 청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살아서는 갖지 못하는 그런 이름 하나 때문에 그리움만 눈물 속에 난 띄워 보낼 뿐이죠. 스치듯 보낸 사람이 어쩌다 내게 들어와 장미에 가시로 남아서 날 아프게 지켜보네요. 따라가며 만날 수 있나 멀고 먼 세상 끝까지 그대라면 어디라도 난 그저 행복할 테니. 살아서는 갖지 못하는 그런 이름 하나 때문에 그리움만 눈물 속에 난 띄워 보낼 뿐이죠.
스치듯 보낸 사람이 어쩌다 내게 들어와 장미에 가시로 남아서 날 아프게 지켜보네요. 따라가면 만날 수 있나, 멀고 먼 세상 끝까지 그대라면 어디라도 난 그저 행복할 테니, 난 너무 행복할 테니.
와.
아, 야, 그 대를 이어온 트롯 소울이 있으시네요.
그러니까요.
우리 채팅방에 트롯 소울이 있으시다, 이분.
아. 와. 장윤정 씨보다 더 막 그 감정 전달이 되는 것 같아요.
아,
음.
어.
정말 많이 떨리네요.
어,
와.
네.
네.
진짜 떨린, 떨지만 않아도 그냥
아까 우리 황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떨지만 않아도 오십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만 봅니다.
그죠.
퍼센트.
아니, 왜냐하면 지금 이제, 왜냐하면 누구든지 그래요. 다 여기 이제 오신 분들은 제 생각에 다 떨릴 거예요. 처음이고 또.
네.
그런데 오늘 그렇게 긴장감이 많으신데도 아마 아드님이 이 노래를 좀 들으면 훨씬 더 엄마를 이해하지 않을까?
그럴까요?
예, 엄마의 사랑이 좀 묻어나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납니다.
네. 어.
나.
예, 좋아요. 음,
감사합니다.
<gasps>
네.
네.
채팅방에서 얼굴도 이쁜데 이름도 이쁘고 목소리까지 곱다고. <laughs>
그러니까요.
아, 그러네요. 목소리까지.
예, 이름 따라가나 봐요.
우리 고은애님 목소리까지 고우시고, 네.
네.
아, 아마 뭐 사춘기 아드님뿐만 아니라 모든 가족, 남편분까지 해서 너무너무 자랑스럽지 않을까라는
네네.
그럴까요?
음흠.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우리 기호 오 번, 네, 고은애님 함께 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